씹어라.
씨부아.
아까, 아까 들었지? 아삭아삭 소리.
아, 듣기도 싫어.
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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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뉴. 아, 얼굴 표정. 아, 저.
아, 이거 진짜 맵고 싶어.
안 돼, 뱉을
목을, 목을 먼저 왜 아!
야, 야, 그냥 꿀거 삼켜. 꿀거 삼켜야 돼.
매운 거 뱉으면 또 한 번 또요, 너. 술 있다, 술 있다.
물로 삼켜.
물, 물 더 매워, 엄마.
아, 넘길라고. 아!
술 여기 있다고. 정상 앞에 술. 정상 앞에 술 있다고.
정상 앞에 술 있어.
우리 궁금하게 올려줘, 알았죠? 술을 마실 수밖에 없어, 이건.
아, 웃겨.
시원한 걸 찾게 돼 있어. <laughs> 어쩔 수 없어.
저기 네가 이랬어. 야, 빨리 술 마셔, 술. 정수, 정수야, 정수야, 미역국, 미역국.
예, 화장실, 화장실. 물, 물로 헹구고 와. 화장실, 화장실.
어디 가냐?
아, 너무 웃겨. 아, 겁나 웃겨.
근데, 근데 딱 느끼게 된다. 참 공평한 게임이네. <laughs>